이 포인트 받은 것으로 그 팔지 않고 제주 똥돼지를 일곱 명에게 선물하면 그, 그 사람한테 가격 말 안 하고 제주도에서 제일 맛있는 똥돼지를 내가 선물로 보내드릴 테니까 주소를 줘봐. 근데 내가 서- 저 정재영 사장님 선물을 워낙 많이 해갖고 사람들이 변한 것을 못 느끼는데 저같이 날마다 얻어먹고 이런 사람들은 그 이렇게 얻어먹은 사람들의 특징이 이렇게 머리 없는 사람들이 그 원래 얻어먹다가 얻어먹다가 그 머리가 없는 경우가 구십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저 같은 사람한테 저, 저 같은 사람이 공짜로 주, 주면 사람들이 오르가즘을 느껴버립니다. 왜냐하면 하지 않은 일이니까. 얻어만 먹다가 내가 공짜로 주니까. 공짜로 주면 반응을 합니다. 여러분 네트워크에서 성공하는 방식을 제가 한 가지만 제시해드리면 여러분, 여러분 오백만 원만 있으면 하루에 백만 원씩 날마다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그것이 공짜를 줘랍니다. 하루에 내가 꿈꾸는 푸주칸을 차려놓고 하루에 공짜로 하나씩 날마다 주는 거예요. 그 목돈이 필요하겠죠. 식당을 프랜차이즈 막 삼백 평짜리 하면 전단지를 뿌립니다. 막. 근데 전단지는 일회용으로 뿌리는 거잖아요. 저희는 이 공짜를 주, 주면서 코인을 주고 코인을 채굴하는 겁니다. 이 코인은 죽을 때까지 배당되는 배당주입니다. 에스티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애터미에 애터, 다단계 한 번도 안 해본 사람과 두 번째 오백만 원이 달달이 고정되어 있는 사람은 애터미 고등어로 일 년간 사업하면 됩니다. 일 년간. 그러면 애터미에서 누구든지 한 달에 천만 원 이상을 벌 수 있습니다. 단 이것이 안 되는 사람이 있습니다. 다단계 많이 해본 사람은 안 됩니다. 이 말이 뭔 말인지를 모릅니다. 안 들립니다. 같은 소리를 들어도. 들어도 듣지 못하고 봐도 볼 수 없는, 그리고 정, 정보 홍수 시대, 정보의 홍수 속에 빠져버리는, 정보의 홍수 시대의 최대의 적은 정보입니다. 우리가 그 진인사 대천명이라 인간은 찐을 빼서 일하고 대 기대해라 하늘의 명은 그 다음에. 근데 진인사를 안 하는데 대천명이 어디가 있겠어요? 우리가 일단은 해야만이 이룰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창업 실패대학의 솔루션은 연결하라 공짜로, 그리고 기다리랍니다. 이걸 한자성어로 이야기하면 선, 공, 후, 사입니다. 여기서 사자는 그 디질 사자가 아니라 디질 사자가 아니라 하사할 사자입니다. 우리가 그 조선시대 때 사약을, 사약을 뭐 죄인 누구는 사약을 받으라 이렇게 여기 사약을 먹을 수 있는 사람은 또 정해져 있습니다. 이씨, 김씨 이런 사람들만 먹을 수 있었습니다. 저 같은 사람은 사약을 안 주고 베서 죽였습니다. 칼로 베서. 칼로 베서 죽인다. 사람을 절단해서 죽인다. 참수. 사람을 그 칼도 아깝다 해가지고 찢어 죽인다. 능지처참. 그 하수들은 그렇게 죽이고 진짜 은혜 있는 분들은 은혜 있는 분들은 죄를 지어도 죽을 죄를 지어도 그 임금님이 그 하사해 하사해 줄 사람은 조선시대에 딱 한 명밖에 없었어요. 왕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사약, 임금님이 지어주신 약을 먹고 명예롭고 명예롭게 죽는 겁니다. 우리나라 그 현대에 와서 그렇게 자신이 그 먹기도 전에 죽은 사람이 있습니다. 노무현 대통령이. 자기의 잘못을 나는 내가 정치를 잘했고 깨끗했다 했는데 본인은 깨끗했는데 옆에 사람들 식구들이 다 죄를 지니까 그것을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자기가 자결하는 것이었습니다. 지금 현 시국도 현 시국도 가장 강력하게 그 세상을 바꾸는 방법은 그 윤통이 그 편지 써놓고 죽어야 됩니다. 그 나는 지금까지 그 조선시대 오천 년에서 제일 찌질한 분이 윤석열이라고 생각해요. 여러분들은 그런 리더를 절대 용서하지 않고 안 만나는 겁니다. 리더는 책임을 져야 됩니다. 앞에 서, 서 있는 것은 내가 누리고 싶고 책임은 안 질란다. 이런 아름다운 시대가 아니라 아름다운 시대가 아니라 그 이 세상에 가장 싸움에서 강렬한 싸움이 침묵입니다. 안 할 수 있는 말을 안 할 수 있는 힘, 이것이 이것이 제일 중요하다. 우리 이성기 선생님 정치, 이거 정치 이야기 아닙니다. 정치. 저는 어느 당 좋아하지, 제가 광주 사람이니까 민주당 특별히 좋아한다 이런 거 없습니다. 저는 민주당을 제일 싫어합니다. 국민의 정당은 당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저는. 그러니까 저는 그 광주 사람이고 제가 같이 그 돌 던지고 했던 우리 동지들이 거기에 다 있기 때문에 걔들하고 걔들한테 잘해라고 요구하는 것이지 그 걔들을 미워하고 이런 것은 없습니다. 그러나 대한민국은 위기다. 근데 정반대 방향에서 중국에서는 해결이 되어버렸어요. 시진핑의 독재가 이 세상에 제일 무서운 것은 독재입니다. 지금 이 세상은 이 세상은 국회 독재, 국채 독재, 대통령 독재가 시작되어 버렸습니다. 시작됐습니다. 이것은 아무리 좋은 것이어도 잔인합니다.
제가 이렇게 이야기하면 우리 각시는 살지 말자 갑니다. 살지 말. 저는 그 집에 오면 정치 틀어져 있는 이거 보면 저도 소름 끼칩니다. 그래서 제가 문을 닫혀라겠습니다. 그 착각하지 마라. 코로나 이전 시대는 절대 오지 않는다. 이미, 이미 스마트폰 시대, 에이아이 시대는 와버렸습니다. 그리고 세계 삼 차 대전은 시작되어 버렸습니다. 삼 차 전쟁의 핵심이 코인입니다. 해결책이 코인이다 그 말이에요. 코인으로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코인 한 백 개 사놓으면 됩니다. 근데 백억이 없습니다. 디씨티 모으, 모으는 겁니다. 디씨티. 공짜로 주니까. 착각하지 마라. 인터넷 세계는 결코 평등하지 않다. 우리가 어린 날 핸드폰이 없었던 시대에 보다 지금, 지금 핸드폰이 없는 시대를 우리가 상상할 수 있냐 그 말이에요. 근데 옛날에 없이도 살았다 그 말이에요. 다 없었을 때는. 실버 산업의 최고는 선물입니다. 그리고 마케팅의 최고는 선물, 공짜입니다. 우리가 그 선물에서 어떤 현상이 극에 달하면 반드시 돌아선다. 손해보는 일이 있으면 항상 이익 보는 일이 존재한다. 그래서 차트를 공부하고 공부해서 직접 사무실에서 눌러보고 눌러보고 그런 사람들은 덕이 있습니다. 이 또한 지나가리라. 이 호선 뱅글뱅글 돌면 이 또한 안 지나갑니다. 이 호선을, 이 호선의 해결 방법의 가장 쉬운 방법은 이 호선을 떠나는 겁니다. 여기서 떠난다는 건 그런 거 안 하는 겁니다. 여러분 방식으로 네트를 하려면 안 해야 된다 그 말이에요. 여러분들이 정보를 판단하려고 하지 말고 내가 할 수 있냐 없냐에 집중해야 된다. 이런 그 오르면 반드시 내린다. 그게 가면 물, 극, 필, 반입니다. 얻으면 잃는다. 잃으면 얻는다. 내가 선물을 하면 반드시 돌아온다. 이걸 믿어야 됩니다. 가난한 사람은 이걸 못 믿습니다. 이걸 못 믿습니다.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사나 만 명을 만들어 보지 않는 사람은 제 방식을 무조건 채택해야 됩니다. 다단계에서 돈을 벌어본 적이 없다 그러면 나, 다른 거 다 처리하고 다 접으면 됩니다. 해봤자 안 됩니다. 한 번만 더 해봐야 안 됩니다. 절대. 여러분을 위한 회사 없습니다. 누군가는 이 정보가 너도 똑같잖아 이 새끼야 이렇게 이야기한 사람이 있겠죠. 여러분, 여러분 저는 한 가지 다릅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다 없어져도 이걸 합니다. 저는 여러분한테 이야기했지만 여러분들을 위해서 저는 일하는 거 없습니다. 그런 아름다운 일 저는 안 합니다. 저는 오직 저를 위해서만 일합니다.
너, 너도 돈을 쉬어봐 이 새끼야 이렇게 이야기하지만 저는, 저는 나는 백 명, 천 명하고 하루에 일억씩 버는 것이 제 꿈입니다. 그래서 일 년만 하루에 일억씩 뿌려봐야 되겠다. 내 돈을 뿌려봐야 되겠다. 이런 꿈이 있기 때문에 저는 장난 안 합니다. 제주 똥돼지 체인점 모집합니다. 무점포, 무자본, 무재고 팔만 사천 원이면 완성이 됩니다. 그래서 이것을, 이것을 일곱 명에게만 선물하면 됩니다. 선물할 때 어떤 토크로 선물할 것이냐는 여러분의 고유한 영역입니다. 제주 흑돼지, 똥돼지 오백 그램 두 팩 무료 배송 만 이천 원. 일곱 명만 선물해보면 됩니다. 일곱 명 선물하는 사람에게는 코인 삼십 주를 선물로 드리겠다. 칠월 십일까지, 칠월 십일까지, 칠월 십일까지입니다. 여기 구매를 하면, 구매를 하면 코인을 주고 상위 대리점에 코인을 드리는데, 배당형 코인을 드리는데 배당이 처음에는 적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날마다 배당이 된다는 것이 중요합니다. 잠자는 사이에도 돈이 들어오지 않는다면 네 몸뚱아리가 잠자는 사이에도 일을 해야 될 것이다. 먹는 순간 제주도 흑돼지 돈배 고기 오백 그램 두 팩을 만 이천구백 원에 저희 사이트는 만 구천 원입니다. 이런 가격은 있을 수가 없습니다. 지금 삼 일, 칠월 삼일까지 되어 있는데 저희는, 저희는 십만 명 만들 때까지 대주기로 해가지고 저는 물류는, 물류는 이것으로 먼저 집중을 해야 되겠다. 사이트에, 사이트에 유정란 사고 구독해도 됩니다. 흑돼지 구독은 십만 건 하고 나서는 공급을 안 해준대. 다시 조정하자 하니까 구, 고, 정기 구독을 하지 않는 겁니다. 제주 흑돼지 돈배 오백 그램 두 팩 만 이천 원, 피비 백, 디씨티 두 개, 포인트 백. 회사는 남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주는 겁니다. 야, 백 원으로 어떻게 돈이 돼, 이 새끼야. 이러겠지만 백 원이니까 돈이 됩니다. 백 원짜리로 다단계 방판에서는 만들 수가 없습니다. 돈이 안 된다고. 여러분도 돈이 안 된다고, 돈이 안 된다고가 아니라 내 사나 만 명을 만드는 것도 일곱 명이 출발입니다. 일곱 명 중에 나도 이거 일곱 명한테 선물할란다. 선물할 가치를 내가 그분에게 부여, 부여해주면 끝나는 거다. 그 말이. 만 이천 원에 무료 배송입니다.
여기 그 팩하고 택배비하고 전체 합치면 계산을 이렇게 사천 원이라고 가정하면 팔천 원에 오백 그램, 오백 그램 두 팩입니다. 이걸 여러분이 사랑하는 사람에게 선물을 주십시오. 오월에 가정의 달에 선물을 주지 못했다면 나는 일곱 명에게 선물할란다. 이것을 이 사이트에 구현을 해놨고, 그 고기는 제가 이, 이걸 먹어봤습니다. 어제는 여기 돈베고기가 안 와가지고 그 우삼겹, 제주 우삼겹 냉동으로 표고버섯하고 먹어보니까 정말 맛있더라 그 말이에요. 근데 그것보다 이백 배 맛있습니다. 꿈꾸는 푸주간 팔만 사천 원 하면 대리점이 됩니다. 기존에 있는 대리점도, 기존에 있는 대리점도 그 여섯 명에게 본인 포함해서 일곱 건을 사고 그 사이트에 완성했다는 명단과, 명단과 택배지 명단과, 명단은 사이트에서 하는 것이고, 그 내시면 코인 삼십 주를 칠월 십일까지입니다. 칠월 십일까지 꿈꾸는 푸주간 완성자는 디씨티 삼십 개를 선물로 드리겠다. 죽는 그날까지 포인트가 솟아나는 디씨티 삼십 개를 드리겠다. 벌써 칠월 달이 이 일을 향합니다. 상반기 이 일을 향합니다. 이 일 지나니까 백팔십 일 남았다고 생각하지만 실제로, 실제로 금방 갑니다. 나이 속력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이 공짜 걸면 머리 벗겨진다가 아니라 공짜만이 이십일 세기를 구원할 수 있습니다. 공, 공짜를 한문으로 이야기하면 선물입니다. 공짜는 공짜의 뒷단어가 지불 주체인데, 지불 주체인데 여러분한테 공짜로 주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사가지고 공짜로 주면 마케팅은 빨라집니다. 그래서 그 여유 있는 사람, 오백만 원 여유 있는 사람은 오백만 원을 줘라. 어? 공짜로 막 줘라. 하루에 한 개씩 백 일만 나는 누군가한테 줘야 되겠다. 이렇게 마음 먹는다면 저는 세상이 바뀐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clears throat> 어제 삼 일째 너무 안정적으로 한데 또 태클이 들어와서 어제 퇴출당했습니다. 거래소에서. 그 방법을, 그 방법을 누구든지 왜 퇴출했을까요? 아까 서두에 이야기했지만, 서두에 이야기했지만 카지노와 코인 거래소는 게임장입니다. 카지노를 가서 게임을 하는 사람은 돈을 벌고 도박을 하는 사람은 무조건 풉니다. 얼마를 따야 되겠다 하면 무조건 날리게 돼 있습니다. 제가 모 회사, 말 회사 그에 가 있는 전임 대표를 만났어요.
사장이 마음대로 바꿔버린대요. 마음대로. 여러분들이 느낄 때 제가 마음대로 바꾼 것 같지만 저는 그 왕명 대표하고 만든 일 년 이 개월 동안 이 솔루션을 하나도 바꾸지 않았어요. 한 번도 바꾸지 않았어요. 소개수당 십 퍼센트, 사 퍼센트, 사 퍼센트, 사 퍼센트, 사 퍼센트, 사 퍼센트, 대리점 수당 사 퍼센트, 사 퍼센트, 사 퍼센트, 사 퍼센트, 사 퍼센트, 그리고 내가 소개한 사람의 매칭 관리수당 백 퍼센트, 그리고 육 대 존에서 삼십 대 존까지 일 퍼센트, 그리고 디씨티 선물을 줘서 배당을 준다. 이것이 추가됐을 뿐 주, 주던 걸 뺏지는 않았습니다. 그 회사는 돈 투자하면 다 마이너스 되는데 회사는 마음대로 뺏어버립니다. 근데도 불구하고 돈이 꼬여있기 때문에 계속 한다고 하는 어떤 아름다운, 아름다운 분들도 계십니다. 여러분, 이 세상을 여러분을 사랑한 것이 일 번입니다. 다단계도 내가 일 단계입니다. 내가 돼 있지 않는데 이 단계가 열릴 이유가 없습니다. 내가 전달하면, 내가 그 제주 흑돼지 전달하면 또 하다 하다 안 되니까 흑돼지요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들은 나를 먼저 바꿔야 됩니다. 그래서 흑돼지를 선물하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흑돼지를 선물하고 손가락으로는 선물을 연습해서 여러분 인생이 모든 사람에게, 모든 여러분 아는 사람에게 선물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아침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